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화장품 읽어주는 남자입니다. 오늘은 직구 바하와 한국 바하의 차이. 음악가 바하가 아니고요. 각질 제거제 바하죠. 각질 제거제를 사용하려고 하는데 이제 세간에 도는 소문이 직구 제품들이 한국 제품들보다 좋다, 함량이 완전히 다르다, 이런 말들이 되게 많은 것들에 대해서 궁금해 하시는 분들이 되게 많으시더라고요. 그래서 오늘은 직구 바하와 한국 바하의 차이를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바하가 뭐냐면요, beta hydroxy acid죠. Acid, 산입니다. 산. 산도는 pH는 한 3에서 4 정도에서 가장 높은 효력을 발휘하는 화학적 각질 제거제죠. 이 beta hydroxy acid는 지용성이에요. 그러니까 기름을 녹여줄 수 있어서 피지를 제거해 줄 수 있고 각질을 제거해 줄 수 있어요. 이 beta hydroxy acid 말고도 alpha hydroxy acid도 있어요. AHA라고 불리는데 수용성입니다. 이거는 이제 건성 피부분들이 되게 많이 사용을 하시죠. 아무래도 피지 분비가 많지 않다 보니까 지성 피부에는 이제 지용성, 피지를 좀 녹여줄 수 있는 바하를 사용한다면 건성 피부에는 AHA를 많이 사용하시죠. 이 AHA와 바하는 안 씻어도 되는 각질 제거제예요. 굳이 씻어내지 않으셔도 됩니다. 자, 일단 직구로 바하를 구매를 하게 되면 salicylic acid, 한국어로 하면 살리실산이 1%에서 2% 정도 배합되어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1%에서 2%이긴 한데 대부분의 제품이 2%예요. 외국 제품들은 2%고 좀 따가움이 조금 있을 수 있죠. 한국 바하 같은 경우에는 살리실산이 0.5% 배합되어 있거나 혹은 베타인 살리실레이트가 1에서 5% 정도 배합이 되어 있어요. 이 베타인 살리실레이트가 뭐냐면 베타인이랑 salicylic acid를 결합시킨 신성분이라고 생각하셔도 돼요. 이 베타인 살리실레이트 같은 경우에는 살리실산염을 가지고 있어요. 제가 여기 화학기호를 하나 붙여놨는데 아까 살리실산이랑 되게 비슷하죠? 베타인이 붙어있는 구조예요. 그래서 이제 베타인이 보습제 역할도 하고 피부 진정제 이런 역할도 하는 겁니다. 근데 이제 문제가 뭐냐면 식약처에서 우리가 salicylic acid를 화장품에 배합하려면 0.5% 미만이 배합되어야 한다. 화장품에는 그렇게 규정이 돼 있어요. 그러다 보니까 한국 바하 화장품들은 다들 이제 살리실산이 0.5% 이하로 배합되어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직구 바하랑은 확연히 다르죠.
비교를 해봅시다. 직구 바하 salicylic acid 같은 경우에는 2% 정도, 그리고 한국 바하, 즉 베타인 salicylate가 배합되어 있는 경우에는 salicylic acid가 약 0.5% 정도 배합이 되어 있다고 생각을 하시면 되는데요. 사실 4배 차이예요. 4배 차이고, 대신 이제 직구 바하 같은 경우에는 자극이 높은 반면에 한국 바하는 아무래도 salicylic acid가 0.5% 배합되어 있다 보니까 자극이 적겠죠. 그리고 이제 바하 같은 경우에는 부작용도 조금 있어가지고 도전이 사실 좀 어려웠어요. 기존에 있었던 2% 제품들 같은 경우에는. 근데 이제 한국 바하는 괜찮아졌죠. 0.5%가 배합됨으로써 자극이 줄어들었어요. 이 식약처에서 한국 화장품에 대해 바하, 살리실산 함량을 이렇게 딱 정해놓은 거는 우리 한국인들의 피부가 서양인들에 비해 약하기 때문이라고 합니다. 자, 근데 일단 바하의 효과 발휘 측면에서 보면 살리실산 0.5%에서 한 2% 정도의 화장품으로 사용했을 때 유의미한 각질 제거 효과가 발휘되고 동시에 피지 컨트롤이 되면서 여드름도 어느 정도 억제해 줄 수 있다는 그런 효과가 연구 결과 나왔습니다. 결론적으로 0.5%도 괜찮다는 거예요. 0.5%까지 사용을 할 수 있지만 0.5%는 충분하다는 겁니다. 나쁘진 않아요. 대신 각질 제거가 제대로 안 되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2%를 사용을 하셔야겠죠. 제대로 안 녹는 경우 각질이. 결론은 한국 바하부터 일단 사용을 한번 해보시고, 그러니까 살리실산 0.5%나 아니면 베타인 살리실레이트가 배합되어 있는 제품을 한번 사용을 해보시고, 만약에 그걸로도 도움을 못 받으신다면 직구를 통해서 약 2%, 1% 정도의 바하를 사용하시면 됩니다. 근데 되게 간단하죠. 바하는 올바르게 사용하면 정말 좋아요. 대신 제대로 된 방법이 아닌, 그러니까 처음 사용하는데도 불구하고 매일매일 사용한다든지 아니면 아침 저녁으로 계속 사용한다든지 이러면 자극이 무조건 발생해요. 그러니까 어떻게 사용하는지 제대로 알고 조심스럽게 안전하게 사용하시는 것을 권해드리겠습니다. 자, 오늘의 한국 바하와 외국 바하의 차이, 직구 바하의 차이는 여기서 마무리하는 걸로 하겠습니다. 또 궁금한 거 있으시면 언제든지 질문 남겨주시고요. 제가 시간이 되는 한도에서 최대한 빨리 답변을 드리고 있으니까 일부러 답변을 안 드리는 게 아니에요. 최대한 빨리 답변을 드릴 테니까 조금만 기다려주시면 진심으로 감사하겠습니다. 오늘 12월 12일 방송은 여기서 마무리하는 걸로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화장품 읽어주는 남자였습니다. 좋은 하루 되세요.